네, 공무원 통계학 강의 단원별 기출문제 풀이 강좌 첫 번째 시간은 시험 준비입니다. 내가 이 공무원 통계직 시험을 준비하는 사람으로서 요 정도 정보는 알고 있어야 된다는 거를 한번 말씀드리려고 첫 번째 시간으로 만들었습니다. 뭐 당연히 여기서 제가 지금 오늘 지금 이 강의에서 말씀드리는 내용은 시험에 안 나오니까 가볍게 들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9급 통계직 몇 명 뽑냐? 그치, 이거 정말 정말 중요하죠. 자, 우리가 시험을 언제 봐? 4월에 봅니다. 보통 9급 시험을. 되죠? 그래서 언제 접수해? 2월쯤에 접수하죠. 그쵸? 근데 요 인원은 올해 몇 명 뽑을 거예요? 라는 인원은 언제 발표해? 1월에 발표합니다. 그쵸? 1월에 발표를 보고 이때부터 준비해서 4월 시험 볼 순 없잖아. 그죠? 공무원 시험은 적어도 뭐 1년 아니면 또 뭐 길게는 뭐 1, 2, 3년 뭐 이렇게 준비를 하셔야 되는데 1월에 인원을 알려주고 4월에 시험 보러 오세요. 이거는 좀 너무 약간 좀 빡센 것 같아. 그렇죠? 그래서 한 1년 전쯤에 몇 명 뽑을지 알려줬으면은 물론 좋겠는데 당연히 이 공무원 인원이라는 게 뭐 국가 예산과 뭐 연결된 것이다 보니까 다시 새해가 시작하는 그때 알려줄 수밖에 없다. 뭐 그거는 정말 뭐 안타깝게 생각하고 어쨌든 일단 여러분들이 뭐 하시기로 하셨으면은 뭐 몇 명 뽑든 상관없이 일단 준비는 하셔야죠. 그리고 대신에 뭐 하면 좋아? 1월에 인원 받는데 많이 뽑아. 그럼 합격할 확률이 더 올라가는 거니까 뭐 그게 더 좋은 거죠. 그렇게 해서 뭐 좋아해야 된다. 뭐 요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고, 그래도 역대 몇 명 뽑는지를 좀 봐주면은, 그렇죠. 그리고 좀 경쟁률을 몇 명이 응시하시나 이런 좀 경쟁률을 봐주면은 그래도 어느 정도 경쟁률일 거다, 앞으로 어떻게 뽑을 거다라는 게 조금 예측은 할 수 있습니다. 자, 22년도에 뭐가 바뀌었어? 통계학이랑 경제학이 필수 과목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시험 개편 이후 어떻게 됐는지를 설명드리려고 요 표를 22년부터 가져왔습니다. 물론 얘 과거 자료는 뭐 밑에 그래프로 넣어놨는데 뭐 이때는 진짜 대단하시죠. 경쟁률이 60대 1인데 그쵸. 이런데 합격하신 분들은 뭐 진짜 정말 대단하시고, 요 근래는 뭐 10대 1이었다가 경쟁률이 그래도 이제 10보다도 더 아래쪽으로 내려왔다. 많이 뽑다 보니까 뭐 요런 추세를 한번 봐주시길 바라겠고, 어쨌든 시험이 개편된 이후에 이 시험을 신청하는 사람들의 좀 심리를 좀 아셔야죠. 일단 22년도에 한 686명 시험을 신청해서 보셨습니다. 47명 뽑는데 되죠. 근데 47명 별로 안 뽑아. 50명 이하로 뽑아. 별로 뽑지도 않고 또 뭐도 해야 돼? 통계학도 해야 되고 경제학도 해야 돼. 그다음에 인원도 뭐 그렇게까지 많이 뽑는 것 같지 않아. 그러니까 23년도에는 어떻게 돼? 인원이 더 줄었죠. 그렇죠. 448명만 응시하셨다고. 되죠. 근데 23년에도 똑같이 40명대 뽑고, 아, 또 별로 안 뽑네. 그 다음에 아, 또 통계학, 경제학 이거 어려워 죽겠는데 이걸 또 해. 이게 여전히 이게 필수 과목이야. 아, 그럼 도저히 안 되겠네 하고 인원이 그 해에 그 다음에 또 줄었습니다. 398명으로.
그쵸? 미리 그 전년도 시험을 보고 다음 연도 시험을 준비하는 것이기 때문에 요 86명 뽑을 거라는 걸 23년에는 알 수가 없었죠. 그쵸? 알 수가 없었으니까 아, 50명 이하로 뽑는 이렇게 뭐 다른 직렬은 막 진짜 몇천 명도 뽑는데 뭐 일반 행정직 뭐 엄청 많이 뽑죠. 그쵸? 그렇게 엄청 많이 뽑는 걸 하는 게 낫지, 통계학, 경제학도 해야 되는데 인원도 별로 안 뽑는 이 통계직을 해야 되나 라는 생각에 점점 하락 추세였다고, 응시 인원이. 되죠? 근데 24년도 딱 뚜껑을 열어보니까 86명이나 뽑아. 두 배나 더 뽑네. 그쵸? 전년도보다 훨씬 더 뽑는 인원수가 늘어난 겁니다. 그렇게 되니까 25년도 올해는 어떻게 됐어? 다시 회복했죠. 인원이. 그쵸? 400명대에서 550명대로 다시 시험 보시는 인원이 늘었다고. 그쵸? 자, 요 추세를 보면은 2026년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2026년 550명에서 조금 더 늘어나겠죠. 근데 아직도 여전히 통계학과 경제학이라는 이 허들이 있기 때문에 쉽게 도전할 수는 없습니다. 그쵸? 여러분들이 통계학도 해야 되고 경제학도 1년 안에 또 하려면은 진짜 만만치 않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뭐 통계학과나 경제학과나 애초에 먼저 통계학이나 경제학 공부가 조금이라도, 아니면 그 두 학과가 아니더라도 대학에서 한 번이라도 배워봤으면, 아니면 고등학교에서 통계나 경제에 자신이 있었으면 그런 분들이 시도하기 때문에 550명에서 엄청나게 확 늘어나지 않을 것 같다. 그쵸? 그러면 600에서 한 700명쯤 신청하지 않을까, 2026년에는. 그쵸? 요렇게 예상이 되고, 그 다음에 86명, 90명 요렇게 뽑죠. 그쵸? 요 인원은 뭐에 관련돼 있냐? 통계직은 거의 대다수 어디 갑니까? 통계직은 통계청에 가잖아. 그쵸? 그쵸? 그렇기 때문에 통계청에서 몇 명이 나가냐가 중요한 거야. 90명이 나가니까 90명을 새로 뽑는 거죠. 그쵸? 그렇기 때문에 많이 나갈수록 또 많이 뽑게 된다. 그 과목, 그 직렬이. 되시죠? 물론 통계직이 통계청 말고도 뭐 물론 다른 부서에서도 통계 업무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서에 갈 수도 있습니다. 근데 대다수는 통계청에 간다고 전제하면은 통계청에서 사람들이 많이 나갈수록 많이 뽑을 거다. 그렇죠? 근데 그래서 그게 갑자기 2년 만에 끝나진 않을 것 같다. 제 생각에. 그렇죠? 최소 3년은 간다. 많이 뽑는 게. 그래서 내년도도 여기에서 한 80명 정도는 뽑지 않을까. 통계 직렬이. 그쵸? 한 600, 700명이 시험 보고 한 80명 정도 뽑지 않을까. 그럼 87에 56, 88에 64 하니까 한 경쟁률이 한 8대 1은 될 것 같다. 자, 요런 생각을 하시면서 시험을 준비해 주시면 어떨까. 자, 이러고 적게 뽑으면 어떡합니까? 그쵸? 그러면 좀 큰일이긴 한데 그러진 않을 것 같습니다. 갑자기 90명 뽑다가 갑자기 확 줄이진 않을 거라고. 서서히 줄이지. 그쵸? 인원을. 근데 물론 변수는 뭐 많습니다. 왜냐면 이제 좀 있으면 뭐해? 이제 대선을 하고 또 대통령이 바뀌고 하다 보면은 이 정부 부처를 또 자기가 어떻게 운영할지 또 막 이런 정책들이 바뀌기 때문에 아, 공무원 수 이제 좀 줄여야겠다라고 맘먹으면 갑자기 내년도에 뭐 한 20명밖에 안 뽑을 수도 있어.
그쵸? 근데 요즘 어떻습니까? 요즘 청년분들이 진짜 취업도 힘들고 실업률도 올라가고 이런 와중에 공무원 수도 확 줄일 수는 없다고. 그렇죠? 공무원 수가 그래도 실업률을 해결하는 요소 중에 하나잖아. 그렇죠? 경제가 살아나야 되고 뭐 이런 것들도 있긴 하겠지만 공무원을 많이 조금 예년처럼 좀 뽑는 것도 어느 정도 실업률을 줄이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실업률도 중요하기 때문에 갑자기 뭐 20명씩 확 줄이진 못하고 줄이더라도 80명. 그리고 정말 정말 또 너무 갑자기 공무원을 좀 늘려야겠다, 아니면 뭐 통계청을, 통계직을, 통계를 더 키워야겠다 라는 생각이 들면은 뭐 진짜 120명 막 이렇게도 뽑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어차피 결국에 내년 1월 돼야지 알 수 있다. 그러니까 우리는 어쩔 수 없이 일단 올해 준비는 하는데 내년에도 많이 뽑겠지라는 그런 좀 긍정적인 생각을 갖고 시험을 준비하시면 어떨까? 자, 요런 말씀 먼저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네, 다음 7급입니다. 자, 7급은 보시면은 2018년까지는 한 자릿수로 뽑다가 2019년부터는 그래도 10명 이상 뽑아주다가 이제 공무원을 좀 늘리기로 계획을 했던 것 같습니다. 자, 그 뒤부터 다시 최근 3개년은 다시 한 자릿수로 뽑고 있다. 2025년에도 7명 뽑고 있죠. 그쵸? 그렇기 때문에 정말 뭐 한 자릿수만 뽑기 때문에 7급 준비를 하시는 분들은 뭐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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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심히 하고 또 운도 좀 따라줘야 됩니다. 이 한 자릿수 안에 든다는 게 뭐 쉬운 건 아니니까. 199명이 지원하셨는데 6명이 붙어. 그렇죠? 그럼 경쟁률이 거의 한 35대 1이라는 거니까. 그렇죠? 꽤 높죠. 높은 거기 때문에 좀 운도 따라줘야 되기 때문에 뭐 쉽지는 않다. 그렇기 때문에 7급 준비하시는 분들은 아무튼 뭐 열심히 뭐 최선을 다해 준비를 해주시길 바라고, 7급은 솔직히 제가 봤을 때 2차에서 보는 통계학은 그렇게 문제가 아니다. 그렇죠? 내가 이미 7급을 준비하겠다고 하면은 애초에 준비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제가 보니까 통계학을 어느 정도 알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 강의 중에서 기출문제 풀이 강의에서 본인이 몰랐던 부분만 들어서 대비를 해주시면 됩니다. 되죠? 제 강의로 완전 생 처음부터 준비하시는 분은 저는 없다고 생각해. 그렇죠? 애초에 내가 통계학이나 아니면 뭐 경제학이나 아니면 또 과목 뭐 있어? 법이 있죠. 그렇죠? 요것 중에 뭐 한 가지는 내가 자신이 있으니까 시험을 준비하시는 거기 때문에, 특히 통계학에 많이 자신이 있으신 분들이 통계직을 준비하기 때문에 제 뭐더라, 이 뭐 개념 강의부터 뭐 요런 거는 거의 안 들으시고 기출문제 부분만 도움을 얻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되죠? 그렇기 때문에 2차 통계학 뭐 그렇게 애초에 내 통계학을 원래 알고 준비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2차 통계학이 문제가 아니라 뭐가 중요해? 1차 피셋부터 일단 붙으시는 게 중요하다. 되죠? 그렇기 때문에 요 피셋에서 이미 확 잘라버리잖아. 그쵸? 7에서 한 10배수? 인터넷 찾아보니까 그렇던데요. 7에서 10배 정도 잘라버리기 때문에 이 피셋을 붙는 게 더 중요하기 때문에 여기를 중점적으로 하시고, 이제 피셋이 끝나고 나면은 그때부터 나머지 전공 과목들의 기출문제를 뭐 꾸준히 푸신다면은 뭐 합격하실 수 있지 않을까. 자, 요렇게만 어차피 뭐 준비하시는 분들이 많지 않기 때문에 요렇게만 간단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이제 우리가 이 강의를 들으면서 아니면 또 듣기 전에 반드시 해야 되는 거 뭐야? 단원을 반드시 암기해야 됩니다. 그쵸? 전체적인 흐름을 알아야 돼. 통계학에 대한. 이 통계학에 대한 큰 그림을 알아야지 내가 이 문제를 보고 틀렸어. 그쵸? 시험 문제 풀다가 틀렸어. 그럼 내가 어느 부분이 약한지 알아내려면은 내가 이 단원들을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쵸? 그래서 저는 총 이거를 뭐 10단원, 10개 단원으로 쪼개놨는데 물론 책에 따라서는 뭐 11개 또는 뭐 12개 뭐 이렇게 책마다 좀 다릅니다. 통계학 개론 책마다 조금 강의 순서나 뭐 그런 게 다른데 어차피 내용은 안에 다 똑같은데 저는 이렇게 10개 단원으로 쪼개는 게 가장 합리적이다 판단해서 10개 단원으로 쪼개놨습니다. 그쵸? 그래서 1단원 뭐부터? 확률부터 시작해갖고 10단원 뭐에 회귀 분석까지 쪼개놨다고. 되시죠? 그렇기 때문에 각 단원을 뭐 저는 이렇게 뭐 글로 써가면서 이 단원이 말하고자 하는 말은 무엇인가를 뭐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서 외우는데 여러분들도 어떤 자기만의 방법으로 이 10개 단원 순서대로 외워주셔야 된다고. 되죠? 자, 통계학에 대한 마인드. 요 마인드는 반드시 있어야 된다고. 자, 우리는 뭘 알고 싶어? 모집단 알고 싶다고. 전체 알고 싶어. 근데 이거를 다 싸그리 싹싹 조사하는 게 어때? 불가능하다고. 그쵸? 그러니까 뭘 뽑아? 표본을 뽑는다고. 일부만. 그쵸? 일부만 뽑은 게 표본이죠. 그래서 표본을 통해서 나온 값으로 다시 얘를 뭐 해야 돼? 예측하는 게 통계학이라고. 그쵸? 그렇기 때문에 요 예측 맞겠습니까? 틀리겠습니까? 당연히 틀리겠죠. 그쵸? 근데 이 틀리는 게 어느 정도로 틀리는지, 그쵸? 그걸 공부하는 게 뭐야? 통계학이라고. 그쵸? 어느 정도로 최대한 웬만하면은 정확하게 예측하려고 하는 게 뭐야? 통계학입니다. 그쵸? 그렇기 때문에 이 모집단과 표본의 관계를 배우는 게 통계학이기 때문에 요 그림, 그쵸? 우리가 통계학을 하는 목적, 그쵸? 통계학이 뭘 가르치는가는 요거는 반드시 생각하고 계셔야 됩니다. 그쵸? 그래서 막 제가 뭐 개념 설명에도 가면은 단원, 요 모집단과 표본을 이용해서 단원이 각각 어떻게 구성되는지 제가 설명드린 게 있어. 그쵸? 그렇기 때문에 단원이 아직도 안 외워지시는 분들은 좀 그런 부분을 좀 보시고 외워주시면 좋겠고, 또 어차피 이 강의 단원별 풀이 강좌가 단원 순서대로 진행되다 보니까 이 강의를 계속 계속 들으시다 보면은 또 자연스럽게 외워지실 겁니다. 그러니까 어쨌든 이 수업이 이 강의를 끝까지 완강하고 난 뒤에는 반드시 이 10개 단원이 순서대로 외워주셔야 돼. 그쵸? 그 다음에 각 단원별마다 뭘 하고자 하는 건지, 그쵸? 중요한 게 뭔지 그 정도는 기억하고 계셔야 됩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10개 단원을 있다 쳤을 때 2015년부터 2024년 10개년이죠. 그쵸? 제가 요 교재도 15년부터 24년까지 문제들을 넣어놨습니다. 그쵸? 요 이전 문제들은 이전 뭐 11년에서 14년, 11년부터 문제가 공개됐죠. 공식적으로 인사혁신처에서 공통으로 해서 뽑았다고. 자, 그래서 11년부터 14년 문제들은 정말 중요한 거, 개념을 설명하기 위해 필수적인 문제들은 제가 여전히 이 교재에다 담아놨어. 근데 대다수 너무 쉽거나 별로 안 중요하거나 이제 요즘에는 요즘 트렌드가 맞지 않은 문제는 다 웬만하면 다 삭제했으니까 삭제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요 10개년 문제는 전부 담아놨다. 그렇기 때문에 요거만 푸셔도 15년부터 24년까지 기출을 한 번은 다 푸는 효과가 나기 때문에 어쨌든 1회독 하는 효과가 나는 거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역대 10개년을 얼만큼 출제됐나, 몇 문제가 출제됐냐를 살펴보시면 7급에서는 확률분포 5단원, 10단원 회귀분석이 가장 많이 나왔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이 부분이 뭐에 가장 어렵죠. 그렇죠. 이 전체 10개 단원 중에서 어려운 단원 2개만 뽑으라고 하면은 5단원, 10단원이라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7급 조금 어려운 시험이니까 여기 5단원, 10단원에서 유독 많이 나왔다. 그다음 9급은 어디 단원이 많이 나왔냐? 대표값, 그렇죠. 평균, 분산 요 부분이랑 그다음에 가설검정, 통계학의 정말 기초죠. 검정이라는 게 통계학의 기본이라고. 요 부분에서 많이 출제됐다. 그래서 어쨌든 이 네 부분이 많이 출제되는데 올해 치러진 25년 9급을 분석해 보면은 역시나 이 네 개 단원에서만 다 더하면 몇이야? 8 더하기 6 하니까 14문제. 그렇죠? 20문제 중에서 14문제가 무려 이 네 개 단원에서 전부 다 출제되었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 중요 단원들은 특히 더욱더 열심히 공부를 해주셔야 되죠. 그렇죠? 그다음 25년 9급 정말 정말 특이한 점은 예를 들어 2단원, 4단원 조금 쉽습니다. 그렇죠? 여기는 조금 난이도가 쉽다고. 쉬어가는 시간이라고. 근데 진짜 한 문제도 안 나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25년 9급 문제가 막 그렇게까지 어렵진 않지만 실제 시험장에서 풀면서 여러분들이 이 실제 시험을 보신 분들은 어렵다고 느낄 수밖에 없어. 왜냐하면 쉬어가는 시간이 없으니까. 그렇죠? 이제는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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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한 부분들로만 시험을 출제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중요 단원에 대한 공부를 더욱더 확실히 해주셔야 된다. 자, 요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9급에서 상대적으로 뭐 5단원, 10단원은 그래도 덜 출제되었는데 25년 9급 보니까 이제 확실하게 이 4개 단원에서 확실하게 출제되고 있잖아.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부터 9급 준비하시는 분들도 예전 7급 기출문제를 반드시 풀으셔야 됩니다. 그렇죠? 나는 9급을 준비해. 난 9급만 준비할 거야. 근데 7급 왜 풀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단 말이야. 그렇죠? 그러면 안 된다고. 왜? 이제 요즘 9급이 예전 7급보다 더 어렵습니다. 그렇죠? 요즘 9급 기출문제가 예전 7급 기출문제보다 더 어렵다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예전 7급 문제도 당연히 한 번은 꼭 풀어줘야 된다.
그렇죠. 물론 뭐 두 번, 세 번 반복해서 풀면 좋지만 뭐 그렇게까지 시간을 할애할 수 없다 친다면은, 예, 다른 과목 공부하기도 바빠갖고 그렇게까지 풀 수 없다고 친다면은 적어도 한 번은 반드시 풀어주셔야 된다. 그렇죠. 왜냐면 요즘 9급은 예전 7급보다도 더 위에 상위의 난이도의 문제들이 딱딱 이렇게 출제되기 때문에 예전 7급 당연히 풀어주셔야 됩니다. 그렇죠. 그리고 통계학 어차피 시중에 뭐 이렇게 많은 문제집이 없기 때문에 풀 수 있는 문제도 많이 없습니다. 그렇죠. 자, 그렇기 때문에 예전 7급까지도 충분히 이 수험 기간 동안 푸셔도 충분히 시간이 여유가 있을 거다. 다른 과목보다는 문제수가 시중에 나와 있는 문제가 적기 때문에 충분히 예전 7급까지 푸셔도 수험 기간 동안 충분히 공부를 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되시죠? 자, 그렇기 때문에 다시 결론 뭐야? 25년 9급 보니까 정말 중요 단원 위주로 문제가 출제되더라. 그쵸? 그렇기 때문에 예전에 그 중요 단원에서 많이 문제들이 나왔던 7급들도 뭐 해야 돼? 풀어줘야 된다. 그쵸? 근데 이 단원별 풀이 문제집에는 7급, 9급 모든 문제를 담고 있기 때문에 이 문제집을, 이 교재를, 이 강의를 제대로 한 번만 들어주시면은 어차피 예전 7급도 다 푸는 효과가 나기 때문에 이 강의를 반드시 들어주셔라. 그쵸? 제가 만약에 이 수험생을 한다. 통계직. 그 통계직 시험을 위해서 수험생이 된다면은, 그쵸? 통계학 강의들 뭐 여러 개 있고 책도 여러 개 있을 거 아니야. 그쵸? 그중에서 하나만 들으라면 저는 요 강의를 반드시 들으라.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쵸? 여기서 어차피 개념도 설명해주고 기출 문제도 푸니까 이 강의로 모든 걸 다 웬만하면은 적어도 뭐 한 80점 이상 되게 만들 정도로 제가 설명을 드릴 테니까 요 강의를 반드시 들어라. 자, 요런 말씀을 드리면서 시험 준비를 위해서 여러분들이 뭐 기본적으로 알아야 될 거, 경쟁률이 어떻게 되지? 내년에? 아, 내년에도 그래도 좀 많이 뽑겠다. 자, 요런 말 되죠? 그 다음에 또 뭐 하라고? 단원을 암기하라고. 단원을. 그쵸? 그래야지 정리할 거 아니야, 내가. 그 다음에 문제를 봤을 때, 아, 이거 이 단원의 문제구나. 요 단원에서 뭐가 중요했지? 생각하면서 문제를 풀 수 있게 된다고. 그쵸? 그렇기 때문에 단원명을 암기하여라. 되시죠? 세 번째, 9급 준비하더라도 7급도 풀어라. 그쵸? 요렇게 세 가지 말을 전해드리면서 첫 번째 시험 준비를 위해서 수험생이 알고 있어야 할 정보, 예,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